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오신 것은 우리 대한민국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이죠. 우리 육군사관학교 그리고 ROTC 그리고 여러 우리 대학의 동문들, 고대 교우회 자유수호협회 여러분들, 이렇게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것은 바로 저 청와대가 뻘겋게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이죠. 이 서울시청에 김정은이 깃발이 걸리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오셨죠. 저 최전방 DMZ가 뚫리고 NLL이 뒤로 물러나고 이 전방의 비행금지구역이 늘어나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오셨죠. 북한은 핵을 한 개, 두 개씩 계속 늘려나가는데 시간은 넘는데 트럼프하고 지금 김정은이 만나서 작년 6월 12일에는 싱가포르 회담을 했죠. 저는 6월 13일 날 그 다음날 이 서울시장 선거에 나왔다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제가 떨어진 것은 제가 부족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6월 10일 하루 전에 트럼프 김정은 싱가포르 회담을 하니까 아무리 선거운동을 하러 돌아다녀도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저는 내년 4월 15일 총선거 있는 거 아시죠? 내년 4월 15일 전에도 틀림없이 이 문재인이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만나서 핵 폐기 선언을 한다, 이런 쇼를 할 것이라고 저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걱정하는 분이 한 5분밖에 안 계십니다. 작년에 6월 12일 싱가포르 회담 때 이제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공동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을 만큼 이제 평화가 왔다고 외쳤습니다마는 핵무기는 더 늘어나고 전방의 목성만이 아니라 이스칸데르 미사일인지 단도 미사일인지도 모를 만큼 혀가 꼬부러진 이 종북 세력들이 청와대만이 아니라 군도 다 장악하고 있는 이 현실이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작년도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서울시청만 장악한 게 아니라 이 서울시 교육감도 붉은 사람이 됐습니다. 조희연 교육감 제가 잘 아는 좌익입니다. 빨갱입니다. 저도 옛날에 빨갱이였습니다. 저는 소련이 무너지고 동독이 무너지고 중국의 주의 장막이 걷히면서 저는 공산주의는 그들이 주장하는 평등도 없고 그들이 주장하던 인권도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쉽게 그렇게 금방 바뀌지 않았습니다. 소련이 무너지고 동독이 무너지고 중국이 개혁 개방이 되는데 왜 이 대한민국에는 주사파가 청와대와 KBS, MBC 모든 언론기관, 학교는 전교조를 통해서, 그리고 문화예술단체, 영화, 그리고 군, 공무원은 또 전국 공무원 노조, 전공노, 모든 분야를 구석구석 다 붉은 주사파들이 점점 더 확실하게 장악하고 있는 이 현실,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까닭은 바로 공산주의 사상은 한번 물이 들면 잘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담배를 피우면 폐암이 걸린다. 담배를 피우면 담배값이 들어간다. 먼지가 생긴다. 아내가 잔소리를 한다. 그래도 못 끊어요. 금연구역을 아무리 만들어도 못 끊어요. 자기 돈으로 자기 자살 행위를 계속하는 게 이 담배가 무서운 점이죠. 담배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이 붉은 사상입니다, 여러분. 바로 붉은 사상 주체 사상입니다. 바로 김일성 사상입니다. 바로 공산당 빨갱이 사상입니다, 여러분. 제가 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저는 제가 대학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육군사관학교 교관하던 신영복 아실 겁니다. 바로 제가 서울상과대학에 들어가니까 1년 반 전에 육군사관학교 교관을 하는 신영복이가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무기징역을 받았다. 감옥에 산다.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한명숙 국무총리 자신도 통혁당 사건으로 감옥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 박성준 씨, 우리 상과대학 선배입니다. 징역 15년을 살다가 나왔습니다. 이 나온 사람은 신영복이도 성공회 대학교 교수, 또 박성준 한명숙 총리의 남편도 성공회 대학 교수, 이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도 성공회 대학 교수, 경기도 교육감 이재정 교육감도 성공회 대학 교수, 성공회 대학교가 벌건 물이 들었어요. 탁현민이도 성공회 대학교 출신, 김제동이도 성공회 대학교 출신, 벌건 대학이 됐습니다. 성공회 대학만 벌건 게 아니고 전국의 서울대학을 비롯해서 모든 대학교가 다 붉게 물들었습니다. 아까 이용식 교수는 보니까 붉은 분은 아니시네요. 뿐만 아닙니다. 영화인들도 지금 영화가 벌겋게, 제가 감옥에 가서 두 번을 갔는데요. 제가 감옥에 있을 때 하룻밤에만 붉은 주사파 김일성주의자가 400명씩 잡혀왔습니다. 하룻밤에. 수천 명이 감옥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 감옥에서 이 좌인들 그리고 광주교도에서는 간첩들하고 북한에서 내려온 간첩하고 같이 살았어요. 재일교포 간첩하고 같이 살았어요. 1년을 넘게 제가 같이 살았어요. 간첩들 중에서 가장 무서운 간첩이 대한민국 빨갱이들입니다. 북한에서 내려온 빨갱이는 물어봅니다. 유물변증법이 뭐냐? 몰라요. 유물사관이 뭐냐? 몰라요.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마르크스 레닌이 뭔지 이야기하면 몰라요. 그럼 왜 이렇게 전향도 안 하고 25년씩 26년씩 감옥을 살면서도 전향을 안 해요? 왜 안 합니까? 자기가 전향하면 평양에 남겨놓고 나온 자기 가족들이, 자기 아내와 자식들이 김일성 대학에 못 간다는 거예요. 배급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평양에 못 살고 저 아오지 탄광으로 수용소로 쫓겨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여기서 고생하는 게 낫지. 자기는 수령님께 충성, 전향을 안 하고 거기에 버티고 있어야만 자기 가족들한테 영웅 칭호, 영웅 가족에게 주는 배급량과 각종 혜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향을 안 했는데 나중에 김영삼, 김대중 됐을 때 다 석방해서 북쪽으로 미전향 장기수 다 위로 돌려보냈습니다. 위로 가기 싫다는 간첩짓을 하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나왔던 사람도 밖에 나와서 생각이 안 바뀝니다. 사상이 안 바뀝니다. 이 사람들 사상을 바꾸려면 저도 바꾸는데 저를 빨갛게 물들었던 서울대학교 제 은사 교수님, 저를 빨갱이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분이 나중에 동경대학교, 일본 동경 교환교수로 갔다가 일본에서 조총련도 만나고 일본 공산당도 만나보고 보니까 이 전부 가짜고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바꾸려고 했는데 제가 잘 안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때 공장에서 노동운동을 하고 저도 저 후배 빨갱이를 길러내고 있었어요. 안 바뀌어요. 제가 바뀌게 된 것은 바로 소련이 무너지고 소련이 얼마나 비참한 나라냐. 저는 사회주의 조국, 공산주의의 종주국, 소련이 평등하고 잘 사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소련은 여대생이 청바지 한 장만 주면 하룻밤 잘 만큼 너무나 가난해서 몸을 팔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지독한 가난과 그리고 KGB의 감시 속에 자유가 없다는 것을 나중에 소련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주사파 한총련 전대협 김종석이부터 저 사람 안 바뀐 겁니다. 문재인도 지금 이 공산당 사상에서 안 바뀌었습니다. 공산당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한민국 이전에 볼셰비키 러시아 공산당이나 유럽 공산당은 모두 계급투쟁에 의한 공산당입니다. 그거는 바로 자본가 계급을 타도하자, 지배계급을 타도하자, 노동자 계급과 농민과 억압받는 비지배 계급이 다수기 때문에 이들이 힘을 합쳐서 소수의 착취계급, 지배계급을 무너뜨리자. 이 계급투쟁이 하나의 축이고요. 또 하나의 축은 미 제국주의를 물리치자. 우리가 일본 제국주의를 물리쳐서 독립국가가 되었는데 왜 양키 제국주의가 우리나라에 와서 점령하고 있냐? 이렇게 선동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양키 제국주의가 지배하는 신식민지, 그리고 그 국물을 받아먹고 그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전두환이, 노태우, 박정희, 이승만이 이런 사람들이 남조선을 지배해서 되겠느냐. 우리도 미제를 축출하고 일제를 축출하고 우리도 우리식대로 김정은이하고 같이 손을 잡고 잘 살아보자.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으로 잘 살아보자. 이게 바로 빨갱이, 두 번째 빨갱이입니다. 이게 바로 주체사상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민족끼리 사상입니다. 이게 바로 김일성 사상의 핵심이 바로 일제시대 때 항일 무장 독립투쟁을 하던 그 정신, 일본 제국주의를 무찌르는 그 무장투쟁의 정신으로 미 제국주의를 향하여 총구를 겨누어라. 우리 젊은 청년 학도들이여, 미 제국주의 문화를 퍼뜨리는 미국 문화원을 점령해서 불을 지르자. 미 문화원에, 부산 미국 문화원에 불을 질렀습니다. 미국 부대에 화염병을 던졌습니다. 미 대사관을 습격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주체사상, 이 임종석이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는 이 빨갱이들이 하는 짓입니다. 이들이 1년에 수십만 명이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이들이 고시 공부를 해서 판사가 됐습니다. 변호사가 됐습니다. 검사가 됐습니다. 이들이 행정고시를 해서 고위 공무원이 됐습니다. 이들이 공장에 들어가서 민노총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언론사에 들어가서 KBS, MBC 기자가 됐습니다. 신문, 학교, 사범대학을 나온 빨갱이들은 학교에 가서 전교조를 만들어가지고 학생들의 생각을 빨갛게 물을 들여가지고 미국 소고기를 먹으면 광우병에 걸린다. 그런데 금방 나타나는 게 아니고 한 20년, 30년 뒤에 나타나니까 이 아이들, 너희들 여중생들 뭐 큰일 났다. 너희들 애 낳으면 애도 다 광우병 걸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새빨간 거짓말로 이 광우병, 미국 소고기 광우병 반대 촛불 시위를 미 대사관 앞에서 매일 열면서 어린 아이들이 울고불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빨갱이들이 학교를 장악하고 공무원이 됐고, 이들이 참여연대를 통해 가지고 온 기업을 다 발목을 잡고 무너뜨리고, 이들 중에 나와서 사업을 하는 친구들도 돈은 벌어가지고 벌써 1년 매출액이 4천억, 6천억이 됐는데도 그 사상은 빨간 사상이 그대로 빠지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우리 골목마다 장사를 하는 친구들도 대학에서 빨간 물이 한번 들면 세탁이 안 됩니다. 담배 끊기보다 어렵습니다. 이거는 제가 바로 그 빨갱이 두목을 해봤기 때문에 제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거짓말을 안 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박정희 대통령은 빨갱이한테는 몽둥이가 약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몽둥이도 쟤들이 다 뺏어가 버렸습니다. 몽둥이도 없어요. 군인부터 시작해서 모든 권력을 다 뺏어가 버렸습니다. 우리가 다 뺏겼습니다. 우리 자유파의 제일 두목 박근혜는 1517만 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한 100만 정도 모인 그 촛불 난동에 의해서 임기 5년짜리로 뽑혔는데 임기도 못 채우고 끌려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갔습니다. 이명박도 감옥에 끌려가 버렸습니다. 국정원장 4명이 끌려가고 이재수 국군보안 기무사령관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박찬주 대장도 다 감옥에 잡혀갔습니다. 기무사령부는 해체돼 버렸습니다. 제 친구 공군사관학교 나온 김인식 장군은 카이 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의 부사장은 스스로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완전히 이 전 세상이 벌겋게 다 물이 들어있는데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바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 여기 나와서 떠드는 만큼 여기 안 나오실 때는 여러분 가정부터 먼저 보십시오. 내 자식이 어떻게 돼 있나? 내 조카가 어떻게 돼 있나? 내 이웃이 어떻게 돼 있나? 내 후배가 어떻게 돼 있나? 다 챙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담배를 끊는데 하루 이틀이 안 되는 것처럼 빨갱이 생각을 사람 머리에서 세탁해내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정성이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세탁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탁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하이타이가 필요합니다. 비누가 필요합니다. 그냥 안 됩니다. 맨입에 안 됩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하셔가 자유의 사상을 제대로 공부하셔서 이 빨갱이 사상을 세탁해낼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벌써!
그리고 끊임없이 모이셔가지고 지난번에 내가 해보니까 이런 문제 있는데 어떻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같이 더 상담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지금 넓혀 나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답답해서 되겠냐? 지금 저 청와대 앞에 단식 농성하는 전광훈 목사는 8월 15일까지 문재인을 끌어낸다고 하는데 8월 15일까지 이 빨갱이들이 쉽게 안 끌려납니다. 엄청 찢깁니다. 절대로 안 끌려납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안 끌려날 겁니다. 모택동이 뭐라 그랬습니까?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권력은총구에서 나옵니다. 총알을 받아라 이겁니다. 절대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 좌익의 사상, 김정일이는 뭐라 그랬습니까? 선군사상, 김일성은 항일 무장투쟁. 절대로 김정은이는 핵미사일의 보금, 절대로 말로 내놓지 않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조선민주주의라고 말은 민주주의라 그러지만은 저들은 무장투쟁과 그리고 선군, 군이 우선입니다. 육사는 별 볼일 없지만은 북한에는 군인이 우선입니다. 군인. 핵미사일이 우선입니다. 절대로 다른 말이 우선이 아닙니다. 투표가 우선이 아닙니다. 빨갱이들은 절대로 순순하게 투표만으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대비를 해서 단기적으로 빨리 물러날 수 있도록 이렇게 집회도 하고 외치고 행진하고 투쟁해야 되지만 우리 자식들, 우리 이웃들, 우리 조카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생각이 바뀔 수 있도록 우리가 바꿔야 돼요. 자, 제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며칠 전에 54주기 추도식이 있었습니다. 국립현충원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묘를 파헤쳐야 된다는 도올 김영옥이의 이 말, 망언을 KBS에서 12번이나 방송을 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뭉쳐야 산다고 했습니다. 제가 뭉치자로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여러분 육사 선배 박정희 대통령은 싸우면서 일하자라고 했습니다. 싸우자, 그리고 이기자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 해주시죠. 준비되셨습니까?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로 행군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리.